자, 고마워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조봉팔입니다. 자, 게임을 오늘은 <laughs> 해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 로블록스 하다 보니까 하도 뭐 로블록스 중에서 이 게임은 안 해봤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. 오케이, 해줄게. 지금 간다. 오늘 해볼 거는 마이 레스토랑이라고, 내 식당? 예, 마이 레스토랑에 오신 거 환영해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뭐 열기? 손님을 저기 있네, 손님. 오, 이키. 오, 아, 이런 식으로. 예, 주문. 손님 주문 도와드릴게요. Alright, 오케이. 아, 이렇게 들어가서 얘를 누르고. 오, 뭐야? 뭐야, 자동 요리야? <laughs> 오, 가만히 있어도 요리가 다 되네. 얘를 서빙 이런 식으로. 첫 번째 주문을 성공적으로 아주 잘했어요. 그 빅 샵을 보여드릴게요. 네. 아, 이게 가게구나. 오, 야, 이 반짝반짝한 거 언제 사냐? 다 드셨어요. 다 먹었다고? 야, 한참 남았는데? 다 드신 거 맞아? 뭐야? 아, 돈 놔두고 가네? 아, dirty dish를 옮겨보세요. 이런 식으로. 여기구나. 오케이. 정말 잘했어요. 조봉팔. 예, 그 다음 종업원을 고용할 수 있어요. 아, 이건 오케이. 웨이터나 그거 요리는 네가 직접 해. 새로운 친구. 오, 오케이. 제 레스토랑? 뭐야? 네가 레스토랑 주인. 나 노예였어? 오, 내가 노예라니. 오케이, 알겠어. 제가 요리한다 그거지? 야, 얘 요리 안 하고 어디 가냐? 야, 요리해. 아, 이거 시키면 하는 건가 얘가? 자자자자, 일단 빨리 다 들어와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주문 돌아가겠습니다, 고객님. 아, 이렇게 되면, 아, 이러면 요리하는 거라고? 오케이. 또 왔다. 아, 바쁘네 이거. <laughs> 야, 이 컨트롤에, 아, 이 컨트롤 차이가 있구나. 야, 이씨, 아, 일단 요리 놔두고 받고, 오케이. 아, 이런 식으로. 뭐야, 왜 안 돼? 얘 하고 얘 받고. 아, 이 조작이 은근 힘들구나. 오, 아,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야, 씨, 테이블 이거 막에 떨어놔야 돼. 위생법에 위반이란다, 이 녀석아.
아, 이런 식으로. 오, 아, 좀 알겠네. 아, 이런 식으로. 야, 씨, 테이블을 한 번에 이렇게 넘어가? 닌자가 따로 없네. 오, 야, 씨, 조작이. 야, 이렇게 넘어간다고? 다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? 다 들어가서. 야, 이씨. 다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. 레전드네. 오케이, 알겠어. 아, 지금 점심시간인가? 시간이 안 뜨나, 시간? 이제 사람 많은 거 보니까 점심시간인 것 같아요. 바이. 오, 서빙하고. 아이, 서빙. 오, 왔다. 바쁘네. 그냥 노닥거릴 시간이 없네. 주문하세요, 고객님. 아, 또 왔다. 아, 바쁜데? 아, 이 타이밍이 잘 맞춰야 점프를 한 방에 할 수가 있네. 이게 닌자지. 주문 받고. 예, view가 잘 보이는 데 있어야겠다. 좀 잘 보일 만한 데가 여기가 view가 가장 잘 보이나? 오케이. 아, 끼었어. 헛. 아, 이런 식으로. 아, 다 끝났다, 이 사람들. 일단 음식부터 먼저 갖다 주죠. 야, 그래도 설거지는 자동으로 됐어. 좋네. 설거지 자동으로 안 됐어. 막 큰일나. 야, 오케이, 주문 받고. 오. 아, 이게 채팅이 있었어요. 서로 채팅 읽고 이랬을 텐데, 이 채팅은 아쉽게도 못 읽네요, 지금. 예, 손님 방해하면 안 되나? <laughs> 방해 안 되나, 방해? 아, 방해 갔네. 아, 그래도 손님이 화내진 않는구만. 좋은데? 야, 이래 하는 거라고? 이거 사람 많으면 바쁘겠다. 잠깐만, 이 서빙 직원 하나 더 뽑아야겠네. 이 보니까 서빙하는 데가 시간이 더 걸리는구만. 직원 한 명 더 뽑자. 이 누구야? 데이비드? 데이비드! 이래라 핫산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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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? 이래라 핫산! 이 누구야? 누구 왔는데? 얘 그냥 플레이어인가 보네. Hi.
뭐야? 내 가게 운동하러 왔어. 어서 나가. 아, shop, my restaurant. 아, 이런 식으로 이동할 수가 있네. 오. 야, 그래도 서빙 직원 한 명 있으니까 좋다이. 편하네. 이 서빙 직원 더 늘려야 되나? 오, 좋은데? 야, 그래도 제가 대부분 요리를 해주네. 그건 좋구만. 오. 아, 요리는 내가 해야 되네. 요리는 내가 해야겠다. 주문 받고. 자, 일단 요리 다 되면 얘 갖고 있으면 치우겠다 이거. 아, 요리 일단 테이블 치우고 주문 받고 서빙 서빙. 아, 요리사가 있으니까 그래도 좀 편하다. 얘 또 왔네. 주문 받고 요리. 야, 얘 경영이 이렇게 쉬웠으면 진작했지. 오, 앞으로 가게를 차리겠습니다. 주문 받고 얘 갖다 주고. 근데 이게 쉽게 또 쉽진 않겠지, 이런 식으로 하는 게. 실제로 식당 경영하신 분들 존경합니다. 아주 존경해요. 존경합니다. 야, 이건 게임이니까 뭐 쉬운 거겠지 당연히. 아, 그럼 얘가 서빙을 잘한다. 오. 가게가 장되는데 좀 자리를 좀 더 늘릴까? 자리가 만석이네. 테이블을 혹시 더 살 수 있을까요 이거? 테이블 한번 사러 가볼까? 아, 여기 이런 식으로. 오. 이야, 뭐가 많네. 저렴한 나무. 우리가 상품이 저렴한인가요? 일단 세팅이 지금?
아, 저렴한이네. 일단 샵 가서 그 저렴한 의자 조금 사가지고 세팅해 놓죠. 하나 사고, 오케이. 얘 3개? 오케이, 오케이. 3개. 가보죠. 여기다 배치, 야, 배치 이런 건 안 가르쳐주나? 안 가르쳐주는 갑네. 일단 이게 보기가 좀 편한 데가 좋은데? 이런데? 요런 데가 나을라? 아, 이런 식으로 가구. 가구 뭐야? 이거 어떻게 돌리지? 얘 어떻게 돌리죠? 돌리는 방법이 없나? 아, 잠깐만. 돌리는 방법을 모르겠네. 잠깐만, 일단은 가구 놔두고. 얘 어떻게 돌려요? 잠깐만, 어떻게 돌리지 이거? 제품, 가구, 장식. 돌리는 방법이 없나? 아, 얘 돌리는 방법을 모르겠네 이거. 아, 얘 돌리는 방법 좀 가르쳐달라 할게요 이거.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아니, 가구를 사는데 가구를 쓰질 못해. 아, 이거 뭐 키가 없나 이거? 키. 아, 삭제하면 이렇게 되네. 오케이. 그리고 얘를, 아, 얘 세팅을 어떻게 돌린 거야? 세팅을. 아, 일단 그 돌리는 방법을 모르겠어가지고. 키가 없나 이거? 뭐 돌린 키가 있을 텐데. 아, 이거 어떻게 돌리는 거지? 돌리는 거? 야, 일단 여기 놔둬보자. <laughs> 당장 뭐 안 되니까. 왜 문을 닫으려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 가구 내리고, 오케이. 그래서 오고, 아, 이거 의자 돌리는 방법 이걸 잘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방법 좀 알아올게요. 이거 어떻게 돌리는 거야 이거 의자를? 돌리는 키가 뭐지? 키가 있을 텐데 분명히 뭔가 돌리는 키가 있지 않겠어요 이거? 돌릴 방법 이런 거 없나? 아, 이건 아닌데? 얘가 아닌데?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오, VIP 받아야지. 야, 이씨, 얘 좀 생긴 것부터가 다르다. 이. 오, 패션이 달러가 가득한데? 4달러. 야, 주문 바로 받겠습니다. 야, 이씨, VIP. 야, 뭐야? 우와, 이씨, 역시 갑부라고. 갑부라고 3인석에 앉았네. 오. <laughs> 얘, 이거 혼밥하는 곳이야, 이거는? 아이, 테이블 앞에 하나 더 놔주고 싶은데. 아, 이거 어떻게 못하나? 아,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있었으면 좋겠거든요, 이거? 야, 의자 돌리는 이 방법만 좀 알아올게요, 이거. 이거를 테이블 옆에 붙이면 뭐 테이블 옆으로 이렇게 갖다 붙던지 이런 식으로 안 되나? 이게? 어떻게 될 텐데? 자자자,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야. 아, 이 테이블 치우고, 예, 많이 해야 되네. 바쁘네요, 이거. 이게 뭐 가구를 진열하고 있을 틈이 없구만. 직원을, 잠깐만, 직원 더 뽑을 수 있나? 아, 예, 지금 바로는 안 되네요. 일단은 보고. 이게 뭐야? 아, 2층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구나. 엘리베이터! 아, 이게 엘리베이터구나, 이거. 오. 야, 씨, 엘리베이터 좋네. 바쁘네. 노닥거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네요, 얘야. 아, 일단은 이거 뭐 의자 이렇게 하는 거 한 거 좀 알아올게요. 이 뭐 버튼 있을 텐데, 이거? 돌릴 버튼이 없나? 뭐지? 이게 한 애들 있거든요? 예, 한 애들한테 물어볼게요. 일단은 1탄은 지금 한 15분째 되는데, 예, 여기서 마무리하죠. 일단 바로 해보니까 재밌네요. 아야, 이 게임을 할 만한 이유가 있긴 하네요, 확실히.
일단 예, 회사? 가게, 예. 가게 운영하는 나름 그 쏠쏠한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컨트롤이 좀 개사기긴 하네요. 실제로 이렇게 막 못 넘나들지 않아요? 이런 거 안 될 거고 식당 위에서 이거 식탁 위에 이렇게 떠다니게 돼? 안 될걸? 컨트롤이 지금입니다 확실히. 야, 이런 컨트롤이면 확실히 컨트롤 얄짤없네요. 아무튼 얘가 레스토랑? 마이 레스토랑, 예, 마이 레스토랑 게임 재밌게 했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못 봐요.